잠 못 드는 밤 검정모자입니다. 아, 시간이 많이 흘렀죠. 이제 저희가 원정 2조는 좀 많이 밀어서 저희 이제 방송할 도파민이 좀 안 나오곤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보시죠. 일단은 코리아 팀입니다. 현재 아래 무릉 다 밀고 현재 계속 공격 중에 있어요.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되거든요. 적 2시드를 상대 중인데 적 2시드가 이제 슬슬 손을 많이 놨습니다. 그래갖고 아마 내일쯤이면 부두를 타파하지 않을까 싶어요. 현재 이쪽 부두 압박하고 있는데 부두 사이드 쪽 이제 거의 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일 아마 이 부두가 될 것 같고, 부두가 안 된다 그래도 지금 계속 갈라치기 하면서 이쪽 안쪽으로 계속 파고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이제 대만도 쉣다 빡 좆됐다, 아씨 이거 라인 미루고 뒤에서 그냥 무창이다 지키자 이러고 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인데 이거는 원정 2조는 좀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환원 쪽입니다. 환원 쪽이 엊그제 영양공성에 성공했어요. 예, 영양공성 성공해서 이제 쭉 밀고 들어가서 이쪽에 다리 하나 만들고 이쪽 뚫고 이래갖고 이제 이쪽 절반 라인은 개박살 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백호문 뚫으면서 이 간파로 어저께 여기서 한타 했거든요. 98에서. 근데 98은 뚫지 못했고 어쨌든 간파해서 뚫고 나가서 이제 백호문 뚫고 이제 진격 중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적 3시드도 이제 손 놓을 거거든요. 이제 여기만 뚫리면 이제 손 놓을 겁니다. 그래서 2, 3시드가 지금 많이 밀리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환원 형님들, 코리아 형님들 진짜 존나 멋있게 잘 밀었고, 우리 쪽은 이제 공동구역 경비 JSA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적 1시드도 손을 넣고 있거든요. 여기서 싸움을 안 했어요. 한 지금 이틀 동안 이제 그냥 아이고 형님 아우야 우리 굳이 싸워야 되니 이러면서 그냥 여기 거의 공동 경비구역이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아침에 이제 여기 털기 시작했고 성 빼버렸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지킬 여력이 없다는 것 같아요. 슬슬 여기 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 1시드는 내가 지금 우리 1시드 형님들 지금 존나 멋있는 것 같아요. 아니 천형들 존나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게 사실상 쉽지 않거든요. 이게 보통은 2릉 싸움을 하잖아. 남들은 2릉 싸움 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상룡 싸움 하거나 아니면 무릉 싸움 해야 되잖아. 아니 다 시작주가 있어. 그래갖고 시작주 이만큼 가서 적 지금 꼬치 1시드 시작주를 이 정도 먹었어요. 홍농에서 홍농 저희 국토보를 뺏어 버리면서 이제 끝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읍을 뺏었을 겁니다. 안읍을 뺏어서 끝났다고 보면 돼요. 여기 그래서 이제 국토보 아니지, 회현이구나. 회현까지는 좀 가려면 좀 시간이 걸리는데 어쨌든 여기 먹었다 이거죠. 그래서 안에까지는 먹었기 때문에 시간을 들여서 조금씩 시작주 침공을 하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1시드가 시작주를 밀고 있어요. 그래갖고 가는데 한 3시간 걸립니다. 존나 힘듭니다. 그래서 약간 휴식 중인 건모는 여기서 공동경비구역을 맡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여기를 뚫어서 넘어가도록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 계속 안 싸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방 뺀 거 봐서는 얘네 방 뺄 생각이에요. 그냥 아씨 간다. 아 더럽고 치사하다. 이래갖고 가고 있고, 적 1시드도 지금 존나 웃긴 건데 적 1시드도 이제 시작주 지키러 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200석이 되지 않을까. 저희 연합 원정 2조는 200석이 매우 조금 확정적으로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꼬치맹이 센데 꼬치맹이 이제 시작주 막으러 왔어요. 이게 좀 크거든요. 다 왔다는 얘기야. 그래서 저 위도 막아야 되거든요. 여기 뺏기면 짜증난단 말이야. 이렇게 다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혁계 깔 마음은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고 다들 화이팅입니다. 이번은 원정 2조는 이제 무창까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부두 베코몬 뚫었고, 1시드는 이제 알바노 이제 지원 가다가 이제 지원도 지쳤죠. 왜냐면 지원도 밀어내야 지원이지. 그래서 무창까지는 쉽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가 안 뚫릴 거라 생각했는데 이제 다 뚫리고 있어갖고 여기까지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약 2주? 2주 아니면은 원정 2조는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